네, 우리 다 함께 성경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은 로마서 3장 21절에서 24절의 말씀입니다. 네, 우리 한 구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의 차별이 아니니라.
모든 사람이 죄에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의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가 되니라.
아멘. 예, 감사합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가장 귀한 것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어떤 사람들은 말하기를 돈을 잃으면 조금 있는 것이고 명예를 잃으면 많이 잃어버리는 것이고 건강을 잃어버리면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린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데 돈도 중요하고 또 명예도 있어야 되고 또 여러 가지가 필요하지만 무엇보다도 우리의 이 건강, 우리의 이 생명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많은 것을 가졌다고 할지라도 몸이 아프면 어떻게 돼요? 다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어떤 일이 있더라도 우리 하나님께서 주신 우리의 이 생명을 우리가 소중하게 잘 여겨야 합니다. 이 영혼의 생명이라는 것은 다른 말로 말하면 우리가 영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사람과 동물의 가장 큰 차이점이 바로 우리 사람에게는 뭐가 있습니까? 영혼이 있다는 것이죠. 네, 영혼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육신은 죽어 썩어진다고 할지라도 우리의 영혼은요, 계속해서 존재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람에게 있어서 육신의 생명도 중요하고요. 또 무엇보다 우리의 영혼의 생명, 영혼의 건강이 중요합니다. 왜 사람들은 많은 부귀 영화를 누리면서도 왜 인생의 공허함을 느끼고 허무함을 느끼는 줄 아십니까? 우리 인간이 영적으로 지어진 동물이기 때문입니다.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인간이 영적인 존재, 하나님으로부터 나왔기 때문에 하나님을 떠나서는 진정한 인생의 행복을 느낄 수 없고 참된 행복과 평안이 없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성경 말씀을 읽어보면 우리 인간의 상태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우리에 대해서 죄인이라고 말씀합니다. 로마서 3장 23절에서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라고 했습니다. 로마서 1장 28절에서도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보이시죠? 이게 지금 우리 인류의 지금 현 상태입니다. 왜 우리가 하나님께 도망가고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고 왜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를 싫어합니까? 왜 우리가 하나님 없이 살고 있습니까? 우리 안에 더 이상 하나님의 의가 없고 나의 가득한 욕심과 나의 어떤 이기심으로 가득 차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로마서를 읽어보면 이 로마서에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할 것 없이 다 뭐예요? 모두가 다 하나님의 진노 아래에 있다고 말합니다. 율법을 자랑하는 유대인들도 이방인들과 다를 바 없고 이방인들은 말할 것도 없고요. 다 하나님의 심판 아래 있다고 성경은 선언하고 있습니다. 이 유대인들은요, 사실 우리보다 훨씬 더 율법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이 세상에서 유대인들보다 더 큰 축복을 받은 민족도 없습니다. 그들은 소위 말하는 다윗의 후손이고요. 오래전부터 메시아가 이 땅에 출현할 것을 기대해왔던 민족들입니다. 무엇보다도 성전과 율법을 가지고 있는 백성들이기 때문에 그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로마서를 읽어보면 로마서에서 뭐라고 얘기하나요? 율법을 자랑하는 너희, 성전이 있다고 하는 너희들, 그 모든 것들이 다 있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은요, 상대적으로 선할 뿐입니다. 우리 인간이 가지고 있는 이 선이라고 하는 것은요, 언제까지나 상대적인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조금 낫다 하는 것이지 하나님의 선은요, 절대적인 선입니다. 우리가 인간들 사이에서는 내가 너보다 좀 낫고 좀 착하고 뭐 그런 거잖아요. 근데 하나님 앞에 서 보세요. 다 죄인들입니다. 하나님은 절대적인 선이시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저 사람은 착한 사람이야, 저 사람은 의인이다, 이렇게 판결받을 사람이요, 단 한 명도 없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선은요, 우리가 생각하는 그 기대치보다 훨씬 더 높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그 율법의 수준이요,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게 아니고요, 모든 것을 다 지켜야 됩니다. 율법에 나오는 모든 것을 다 지켜야 의롭다 받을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그렇게 살지 못하잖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태어나서 제가 애기도 키우는데요, 다니엘도요 엄청 다은이 시기 질투해요. <laughs> 부모님 안 보면 때리고요. 아니, 아기들은 착하고 순수해야 되잖아요. 근데 안 그래요. 이 아기들 마음에도 욕심이 있어가지고요, 우리가 안 볼 때요, 다은이 막 때리고 <laughs> 시기 질투하고, 어린 아이들 마음에도 그런 게 있다니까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인간이요, 하나님 예수님께서 뭐래요? 돌로, 죄 없는 자 돌로 쳐라 했을 때 아무도 못 치잖아요. 왜 그래요? 우리 마음 안에 다 죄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 누구도 나는 100% 거룩합니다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사람끼리 비교해서 조금 낫다 할 뿐이지 하나님은요, 절대적인 선이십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말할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어요.
자, 그래서 하나님의 이 의의 수준이 너무나 높기 때문에요, 성경에서는 그 누구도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우리가 그들이 이 율법이 우리의 죄를 비춰서요, 우리를 정죄하고 심판할 뿐입니다. 1895년에 독일의 물리학자 빌헬름 콘라트 뤼트겐이라고 하는 이 물리학자가 우리가 알고 있는 X선을 발견했습니다. 물리학 실험 중에서 우연히 새로운 방사선을 발견하게 됐고요. 이 발견을 통해서 최초의 노벨 물리학상을 수상합니다. 이 뤼트겐이 방사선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알 수 없어서 그냥 엑스레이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이 뤼트겐의 엑스레이를 발견하게 되면서 우리 의학기술에 엄청난 변화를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그동안에는 몸에 눈으로 보이는 것만 알 수 있었는데 이제 뭐예요? 엑스레이를 찍으면서 그 인체의 내부를 우리가 훤히 들여다볼 수 있게 되면서 아픈 사람들의 치료를 더 효과적으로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결핵이라든지 신체의 장기와 관련된 여러 가지 눈에 보이지 않는 부분들을 이제는 엑스레이 촬영을 통해서 의사들이 약을 투여하고 수술할 수 있는 새로운 의료 행위가 열리게 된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이 성경, 이 율법이요, 마치 병원에서 알려주는 이런 엑스레이와도 같습니다. 이 진단서가 환자의 병이 이러이러하다는 것을 알려주면서요, 그 병을 고쳐주지는 않습니다. 진단서는 우리의 어디에 병이 있는지를 알려줄 뿐입니다. 근데 율법이 딱 이렇습니다. 율법이요, 우리가 그 율법이 있기 전에는 우리가 죄인이라고 말을 하지 않다가 율법이 딱 등장하면서요, 우리 몸에 어디에 죄가 있는지를 다 분명하게 알려줍니다. 그 전까지는 우리가 그냥 허무맹랑하게 어물쩍 넘어갈 수 있었는데요, 율법이 딱 등장해서부터는 넘어가지 못합니다. 이게 엑스레이와도 같아서요, 우리가 언제 어디서 무슨 죄를 지었는지 다 찍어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더 이상 의롭다 말할 수가 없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율법이 우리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죄의 삯은 사망이다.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 죄를 지은 사람에게 내리는 형벌은요, 딱 한 가지입니다. 뭐예요? 죽음. 그죠? 먹지 말라. 먹는 날에 반드시 죽으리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율법이 딱 하나였는데요. 그게 뭐예요? 네, 내 말을 지키지 않으면 영원한 죽음이 있을 거라고 했습니다. 오늘 이 율법이요, 우리에게 있어서 엑스레이와도 같습니다. 그 전까지는 우리가 감추고 숨길 수 있었는데요, 이 율법이 딱 등장하서부터는 감추어진 죄가요, 다 드러나게 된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완전히 벌거벗은 존재가 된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 부끄러운 존재, 하나님 앞에 감히 설 수가 없는데 또 하나님께서 한 가지 치료제를 주셨어요. 그 치료제가 뭡니까? 예수 십자가 밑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내 자랑할 것이 아니라 예수 십자가 밑으로 들어가서 예수님을 자랑하게 될 때, 예수님의 의로움을 앞세우게 될 때 우리의 죄가 덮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의 추악한 교만을 깨뜨리시고 우리 인간이 하나님 없이는 얼마나 추악한 존재인가를 알게 하기 위해서 모세를 통해서 율법을 주신 것처럼 오늘 율법은요, 우리에게 영원한 구원을 바라보게 하는, 십자가를 바라보게 하는 그런 아주 좋은 몽학 선생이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로마서의 말씀을 읽어보면 이 로마서의 아주 중요한 예수님의 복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3장 21절에 보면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보이시죠? 율법 외에 새로운 한 의가 나타났다고 했습니다. 이게 뭐예요? 예수님. 이 예수님의 말씀이 옛날 구약 창세기부터 구약의 많은 선지자들이 외쳤던 바로 그 복음입니다. 바울은 그러나 이제 완전히 이제 시대의 전환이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을 주목하게 만들 뿐만 아니라 사람들의 시선을 예수님께로 모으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그 사람들의 시선이 다 율법에만 맞춰져 있다면 이제는 사람들의 시선을 옮겨서 새로운 하나님의 의를 보게 합니다. 그 새로운 하나님의 의가 뭐예요? 바로 율법이 줄 수 없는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움을 말하는 것입니다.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는 이 로마서의 말씀을 주석하면서 이 새롭게 나타난 이 하나님의 의를 우리 밖에서 오는 의, 그리스도의 낯선 의라고 설명했습니다. 이 의는요, 율법이 가져다 주는 의가 아니고요, 우리가 만들어내는 어떤 의로움이 아니고요, 우리의 외부에서 들어오는 의, 예수님을 믿음으로써 우리 안으로 들어오는 새로운 의라고 설명했던 것입니다. 오늘 역사상 최초이자 마지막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하나의 길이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 길은요, 우리 인간들이 만들어낸 새로운 길이 아니고요, 구약과 선지자들이 옛날부터 외쳐왔던 바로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해왔던 바로 그 예언이었던 것입니다. 수천 년 전부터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새로운 길을 예비해 놓으셨는데 그 길이 바로 예수님을 말미암아 예수님을 믿는 모든 자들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그 의에는 차별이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바로 새로운 생명의 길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없으면요, 우리는 지금도 율법 지켜야 합니다. 예수님이 없으면요, 지금도요, 우리 음식법 다 지켜야 되고요, 절기 지켜야 되고요, 제사 드려야 합니다. 유대인처럼 살아야 합니다. 여러분, 그렇게 살 수 있습니까? 우리 삼겹살 좋아하시는 우리 한국 사람들 삼겹살 없이 돼지고기 없이 살 수 있어요? 여름에는 우리 보양 음식 장어탕 먹어야 되잖아요. 추어탕 먹어야 되잖아요. 여러분, 추어탕 우리 레위기 말씀드렸잖아요. 지느러미나 비늘 없는 생선을 못 먹어요. 추어탕 못 먹습니다. 부정하기 때문에. 우리 개고기 좋아하시잖아요. 개고기 못 먹어요. 유대인들은 개를 부정한 짐승으로 취급하기 때문에 먹지 못합니다. 우리 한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음식들 다 못 먹어요. 그리고 여러분, 예수님이 안 오면요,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고 했으니까요, 다 토요일이나 안식교회 가야 됩니다. 여러분 다닐 수 있습니까? 우리 박섬 형제님이랑 덕풍동에 어떤 약국을 갔는데요. 그 약국 사장님이 미스터 안, 안식교 교인이래요. 그 집안 굉장히 좋은 집안이에요. 뭐 아들이 다 의사고 뭐 약사고 다 굉장히 돈 잘 버는 좋은 집안인데 토요일날 우리 박섬 형제한테 토요일날 교회를 갑시다 하는 거예요. 박섬 형제님이 자기는 죽어도 그런 데는 못 가겠다고 해서 안 다니신대요. 얼마나 감사해요. 여러분, 토요일날 교회 가가지고 안식교 교회 사람들처럼 그 율법 다 지켜가지고 하나님의 의를 이룰 수 있습니까? 그렇게 노력했던 사람들이 유대인들이에요. 유대인들 지금도 메시아를 기다리고 지금도 통곡의 벽에서 기도하고 있지만 난 놓고 기역자 모른다고요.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룰 수 없는 이 하나님의 의를 예수님이 이루어주셨습니다. 여러분, 이거 얼마나 감사합니까? 오늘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감사할 것이 너무나 많습니다. 예수님 하나님의 법을 어기고 영원한 지옥에 밖에 갈 수 없는 이 불쌍한 우리, 이 구렁텅이에 빠질 수밖에 없었던 우리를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사해 준다라고 하는 특별 사면을 우리가 받은 것입니다. 오늘 이 바울의 복음의 핵심이 바로 이 칭의라고 하는 것에 있습니다. 칭의론. 이 칭의라고 하는 말은요, 사실은 법적인 용어입니다. 칭의라는 말은 이커를 칭, 누구 칭한다 할 때 이커를 칭, 의는 옳을 의입니다. 옳다고 의인이라고 칭해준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의인이 아닌데 그냥 의인이라고 말해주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죄인된 나를 불쌍히 여기셔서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을 보시고 우리를 의인이라고 불러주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칭의를 받은 사람들은요, 더 이상 우리가 죄가 없는 의로운 자로 판결해 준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쉽게 말하면 대법원 판사로부터 우리가 무죄 판결을 받은 것입니다. 이 세상에 이런 복된 소식이 어디 있습니까? 그리스도를 믿으면 그 피로 우리를 구원해 준다고, 의롭다고 인정해 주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피로 칭의를 받으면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그 순간 그 즉시 하나님께 구원을 받습니다. 이 칭의는요, 즉각적인 행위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스레인지에 불을 켤 때 버튼을 돌리면 어떻게 돼요? 점화 스파크에 불이 팍 팍팍 튀죠? 그러면서 몇 초 만에 불이 붙습니다. 그리고 물을 끓입니다. 우리가 성냥이나 라이터에 불을 붙일 때요, 타카타카 몇 번 하면 바로 불이 붙죠? 네, 불이 바로 안 켜지면 고장난 거예요. 마찬가지로 이 믿음이라는 것, 이 칭의라고 하는 것은요, 우리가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는 그 순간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죽어서 이루어지는 게 아니고요, 우리가 예수님을 내 삶의 구주로 받아들이겠다고 하는 그 순간 여러분, 예수님의 백성이 되고요, 죄를 사해 주겠다는 것입니다. 믿는 자가 구원을 받는 것이 몇 년, 몇 달을 기다리는 것이 아닙니다. 대법원 판사가 너희들에게 무죄를 선언하노라 했을 때 그 즉시 무죄가 석방되는 것처럼 기다릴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종교개혁자 존 칼빈이 기독교 강요라고 하는 유명한 이 책을 쓰면서 이 부분을 아주 잘 설명했습니다. 그 책을 읽어보면 우리는 믿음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는 그 즉시 하나님의 자녀, 하늘의 상속자, 의의 참여자, 생명의 소유자가 되며 우리는 공로를 얻을 기회뿐만 아니라 그리스도의 모든 공로를 이미 얻은 것이다. 왜냐하면 그의 모든 공로가 우리에게 전달되었기 때문이다. 언제요? 그 즉시 예수님을 믿는 그 순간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됩니다. 여러분이 앉아있는 우리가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우리가 죽어서 가는 천국도 있지만 지금 이곳에 이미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마음 안에 이루어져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그 순간 우리 안에 참된 생명이 들어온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그 순간 예수님의 의로움이 우리 안에 들어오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의 의가 우리에게 전가될 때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죄악들을 다 가져가시고요, 우리에게 하늘의 축복을 내려주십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다 도말하시고 예수님께서 감당하셨던 그 모든 저주들을 예수님이 다 가져가시고요, 대신 우리에게는 하늘의 축복을 내려주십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루셨던 그 십자가의 의가 우리의 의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지 않았는데 우리가 믿음으로 그것을 받는 순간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이 작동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놀라운 소식을 여러분 믿으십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 놀라운 소식을 가만히 그냥 여러분 우리만 알기 너무 아깝지 않습니까? 전해야 합니다. 이미 우리 안에 영원한 생명이 시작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요, 그 즉시 구원을 받습니다. 두 번째로요, 칭의는요, 일사부재리 원칙과 같습니다. 일사부재리. 우리나라 헌법을 보면요, 헌법에 보면 한번 판사가 판결을 내리잖아요. 그러면 그 판결이 확정되면요, 그 동일한 사건에 대해서는 같은 죄를 가지고 두 번 고소하지 못하게 합니다. 헌법 제13조에 보면 모든 국민은 동일한 범죄에 대하여 거듭 처벌하지 아니한다라고 그 규정을 명문화하고 있습니다. 아니, 한 번 판결을 받았는데 계속해서 고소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한 번 어떤 사람이 무죄 판결을 받으면요, 다시는 똑같은 죄에 대해서 법의 심판을 물을 수 없습니다. 자, 마찬가지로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의롭다 하는 칭의의 선언을 받았다면 다른 사람이 이것을 가지고요, 다시 공소제기를 하지 못합니다. 사단이 우리의 연약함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가져간다고 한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의롭다고 선언하셨기 때문에 우리의 무죄 판결을 뒤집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 안에 있으면요, 사단은 결코 우리를 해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0장 28절에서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하고 했습니다. 보시죠. 누가 하신 말씀이에요? 예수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그 누구라도 예수님의 손 안에, 아버지의 손 안에서 빼앗을 자가 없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만물보다 크신 존재이므로 그 누구도 하나님의 손에서 우리를 해칠 수 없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이 말씀은요, 이 하나님의 구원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 인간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그 약속을 결코 폐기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이 칭의라고 하는 것은, 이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요, 그래서 사단이 빼앗아 갈 수도 없고요, 돈으로 주고 살 수도 없습니다. 여러분, 돈을, 우리 구원에 돈 주고 살 수 있습니까? 만약 살 수 있다면 그것도 구원은 얼마입니까? 많은 사람들이 돈을 가지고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돈으로, 우리가 돈이 있으면 많은 것을 할 수 있는 건 사실입니다. 그러나 이 세상에는요, 돈으로 할 수 없는 것들도 많습니다. 사랑, 돈 주고 살 수 있나요? 행복, 돈 주고 살 수 있나요? 평화, 돈 주고 살 수 있나요? 한번 예수 믿고 구원받았으면 그것으로 끝난 것이지, 그것은 결코 빼앗길 수 없고요. 하나님의 성령, 구원, 하나님의 사랑, 이런 것들은요, 우리가 돈 주고 살 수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라고 하셨을 때 그 예수님의 진리는요, 값을 주고 매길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진리는요, 우리가 살 수 없는 것입니다. 여기 앉은 여러분들 중에 혹시 돈 때문에 종교를 바꾸실 분 있으십니까? 앞으로 썩어 없어질 것 때문에 우리의 이 소중한 이 구원을 사고 파고 바꾸고 하는 그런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 성경에 보면 야곱의 장자권 이야기 다들 잘 아시죠? 야곱의 장자권 이야기 뭐예요? 에서가 장자로 태어났는데 배고프다는 이유로 그 영적인 것을 소중하게 여기지 않고 당장 배고픔 때문에 장자권을 팔아버리잖아요. 그래서 에서의 인생에 그 하나님의 축복이 야곱에게로 넘어가는 불행을 맞이하게 된 것입니다. 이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중고마켓처럼요, 거래하는 물품이 아닙니다. 우리가 신앙을 잃어버리면 당장은 배 부른 것 같이 보일지라도요, 나중에요, 영원히 후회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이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고 난 다음에 뭐라고 말해요? 그동안 내가 알았던 그 학문과 지식과 나의 그런 어떤 집안의 배경들, 내가 이제는 예수님에 비하면 그것을 다 배설물로 여긴다고 고백했습니다. 예수님을 만났던 삭개오는요, 예수님께 은혜를 받고 난 다음에 뭐라고 해요? 내 모든 재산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다 나눠주겠다고 선언합니다. 왜요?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나니까 그게 값어치가 없는 것을 알게 된 것입니다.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그 나라를 보게 되니까 이것은 다 배설물처럼 여겨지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아무런 대가 없이 주시는 이 은혜, 일방적으로 베풀어주는 은혜가 바로 하나님의 이 구원입니다. 이것은요, 우리가 받을 자격이 없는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일방적으로 베풀어 주시는 예, 은혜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돈 주고 살 수 없는 것입니다. 이 구원과 영생이라고 한 것은 우리가 거래하는 물건이 아니고요. 일방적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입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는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오직 하나님의 의만 우리가 자랑해야 합니다. 영생을 선물을 받았으면 다행이지만 못 받은 사람들은 지금 불행합니다. 전도서를 읽어보면 모든 것을 누렸던 솔로몬 왕 아시죠? 이 솔로몬 왕이 이스라엘 모든 것을 다 누렸습니다. 근데 그의 인생 말년에 그가 뭐라고 고백해요? 헛되고 헛되고 헛되다라고 고백하지 않습니까? 왜 솔로몬이 부귀 영화를 누렸던 그 솔로몬이 왜 인생의 결론을 그렇게 냈을까요? 결국은 죽음 때문입니다. 그죠? 우리 죽음이 바로 우리 인생의 한계를 그어 놓았기 때문입니다. 중국의 진시황제가 38살의 나이에 중국을 통일했습니다. 만리장성을 쌓고 아방궁을 짓고요. 모든 것을 다 누렸지만 그에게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었습니다. 뭐예요? 영생. 영원히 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신하들에게 뭐예요? 불로초를 구해오라고 명령합니다. 그는 앞으로 죽지도 않고 영원히 살 수 있을 그런 부귀 영화를 누리고 싶어서 불로초를 구해오라고 합니다. 근데 결국 불로초가 어디 있어요? 그죠? 결국 수은을 불로초라고 생각했고 수은 중독으로 50도 넘기지 못하고 49세 나이에 결국 죽고 말았습니다. 진시황이 그 구했던 그 영생이 뭐예요? 그 불로초가 바로 예수님이었던 것입니다. 북한의 김일성도 오래 살고 싶어서요, 베개에요 32개의 환약지를 놓고 잤다고 합니다. 결국 82세에 죽었습니다. 그의 아들 김정은은요 70세에 죽었습니다. 또 우리 아이폰, 제 핸드폰이 아이폰인데요. 아이폰을 만든 애플의 스티븐 잡스, 이 천재 엔지니어도요, 결국 췌장암으로요 56세 나이에 생을 마감했습니다. 또 우리 한국이라고 하면 삼성, 우리 삼성 1987년에 우리 창업주 고 이병철 회장이 이 세상을 떠날 즈음에 영적인 질문에 대해서 깊이 고민했다고 합니다. 그 당시에 영락교회 박조준 목사님께 사람을 보내서 도움을 요청했다고 합니다. 죽기 전에 한 신부님에게 이 4쪽짜리 질문지를 보냈다고 합니다. 이 질문의 내용이 이것입니다. 죽음은 어떻게 극복할 수 있습니까? 인간은 어떻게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까? 돈을 많이 벌어서 물질에 대한 고민이 없었던 이 이병철 회장이 사회로부터 많은 인정을 받았고 많은 사람들에게 성공한 인생이라고 말합니다. 근데 그 또한 죽음 앞에 서게 되자 죽음의 문제에 고민했던 것입니다. 더 두려운 것은 이 고민의 문제를 해결하기 전에 뭐예요? 신부님께 청했지만 그들은 온전한 답변을 듣지 못한 채 그냥 깊은 고민만 한 채 세상을 떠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결국 삼성가는 어떻게 됩니까? 원불교 집안 재단이 됩니다.
이건희 씨도 마찬가지고요. 아주 충실한 원불교 집안이 되어버립니다. 이건희 회장, 부인 홍라희 여사, 그 장모 김윤남 여사도 전부 뭐예요? 아주 독실한 불신교 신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 아들 이재용 회장도 아주 독실한 원불교 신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여러분, 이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아니, 우리 대한민국에서 제일 잘 번 돈 많은 이 가문이요, 원불교 집안 재단입니다. 사람들은 이 사람들이 성공했다고 말하지만요, 제 눈에 보기에는 아주 불쌍한 사람들입니다. 이 세상에서 정말 불쌍한 사람들이 누군지 아십니까? 예수님 안 믿는 사람들입니다. 계란에는요, 유정란이 있고 무정란이 있습니다. 우리 눈에 보이기는 다 똑같습니다. 근데 유정란에는 뭐가 있어요? 생명이 있습니다. 무정란에는요, 20일 뒤에는 썩어 냄새가 납니다. 사람도요, 마찬가지입니다. 이 사람도요, 여러분, 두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영원한 생명이 있는 사람과 영원한 생명이 없는 사람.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만약에 온 세상을 다 얻고도 너희 목숨을 구하지 못하면 그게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무엇을 주고 네 목숨과 바꾸겠느냐라고 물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이 세상에 많은 돈을 가지고 있고 권력이 있고 학벌이 있고 명예가 있다고 할지라도 우리가 이 영원한 생명, 영생을 얻지 못하면 여러분, 그것이 어떤 의미가 있겠습니까? 오늘 여러분, 이 세상의 것들은요, 다 일시적인 것이고요, 영원한 가치를 지니고 있지 못합니다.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은요, 사실은 다 소모품들입니다. 언젠가 썩어지고 없어져야 되고 다 갈아져야 되는 것들입니다. 우리가 하는 주식 투자, 비트코인, 사업들 언젠가는 다 썩어지고 없어질 것들입니다. 그 하나의 그림자인데 사람들은 그게 전부인 줄 알고 그것에 목을 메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국내에 잘 알려진 변호사가 부모의 유산 문제로 자녀들이 싸우는 것을 보고 싸우는 것을 무수히 보았다고 합니다. 근데 그 자녀들과 부모님이 싸우는데 보니까 대체로 그 부모님들이 대략 한 30억 이상 재산을 남겨놓았을 때 자녀들이 그 유산을 가지고 싸우더라는 것입니다. 부모는 평생 죽도록 돈을 벌었는데 그 돈 때문에 부모의 재산들 때문에 자녀들이 그 싸움을 벌인다는 것이 여러분, 이거 얼마나 허망한 인생입니까? 세상의 것들을 쫓다가 결국 영원을 바라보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땅에서 온전히 소유할 수 있는 것은요, 사실 하나도 없습니다. 여러분, 오늘 그 반대로 우리가 이 세상에 아무것도 없다고 할지라도 내가 영생을 가지고 있다면요, 그 사람은요, 성공한 인생입니다. 내 안에 영원한 생명을 얻지 못한 것이 진짜 불행한 인생입니다. 언젠가 우리의 이 육신의 장막은요, 반드시 쇠할 때가 옵니다. 지금은 우리가 건강하지만 언젠가는 여러분, 우리는 이 육신의 장막이 무너지게 때가 되면요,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에 건강도 잘 관리하고 재산도 관리해야 되지만 죽는 순간에는 하나님께 가야 합니다.
나는 내 몸은 물론이고요, 내 영혼도요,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내 몸도 내 영혼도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도로 찾을 것입니다. 그때 여러분 우리가 그동안 여러분들이 이루고 싶은 것이 무엇입니까? 살아있는 동안에 여러분들의 꿈들을 많이 이루시고요, 무엇보다도 하나님께 돌아갈 날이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인생은 짧고요, 이 죽음은요 갑자기 찾아옵니다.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우리 죽음이 있다는 것을 항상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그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신 분이 바로 예수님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최고의 선물이 바로 영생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복된 소식을 열심히 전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때가 차면 다시 돌아가는 게 우리의 인생입니다. 그 전까지 여러분 살아있는 동안에 이루고 싶은 것들 다 이루시고요, 원하는 목표들을 꼭 이루시고 하나님 앞에 섰을 때 교회를 잘 섬기고 왔다고 칭찬 듣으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네, 축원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